청약 일정 같은 경우에는 모집 공고일이 일단 이십이일 금요일, 음, 특별 공급 제일 먼저 해요. 구월 일일 월요일.
음.
그다음에 구월 이일 날에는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일이고 이 순위가 이제 그 다음 날 구월 삼일 수요일 날입니다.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구월 십날. 주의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뭐 사실은 돈이 제일 중요하죠. 뭐. 근데 돈이 제일 중요한데 가지고 있으면 새로 우리가 이거 이번에 분양을 계약하자고 하면 계약한 날이 주택을 취득한 날이게 되기 때문에 취득세가 주택 두 개로 봐요.
<laughs> 그렇죠.
근데 주택 두 개 때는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가 괜찮은데 내가 조그마한 거라도 뭐 시골 주택 하나라도 일단 주택 이렇게 두 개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번에 또 하나 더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면 요거는 주택을 세 개로 보거든요. 모든 거는 청약 시점, 그 청약 계약서 써서 계약금 들어가는 그 시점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는 어, 취득세가 팔 퍼센트가 되니까 사실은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. 팔 퍼센트는. 그러니까 그렇게 세금을, 어, 조금 더 꼼꼼히 따져보시고 조금만 이건 좀 긴가민가 좀 아리송하면 전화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좀 잘 상담해 줄 거고, 그게 나중에 양도세도 약간 영향을 미쳐요. 지금 보이는 게 아니고 나중에 취득할 때, 나중에 팔 때 이런 것도 영향을 미치니까 그거는 꼭 상담 이제 전화 주셔서 상담하고.